자, 자, 이번 시간은 고삼 학생들 미적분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 관련돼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한동안 미적분 강의 안 올라왔는데 뭐 안 올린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질문이 왔어야 되는데 안 와가지고 내가 기, 계속 기다리다가 어, 여러분들도 까먹고 아마 나도 까먹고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덧셈 정리는 간단한데 절대 틀려서는 안 돼요. 자, 그래서 문제를 몇 개를 좀 볼 거니까 거기 팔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마더텅 보시면은 팔십사 페이지 공식 암기. 자, 기본적인 공식을 한번 써보기라도 하세요. 응? 이건 써봐야지 아니까 써보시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합성은 교과과정이 지금 현재 아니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과감히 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사 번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언제 문제냐면은 이천십육 학년도 구월 모평이에요. 구월 평가원이에요. 자, 두 개의 직선이 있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야. 자, 그럼 두 직선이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요거고, 하나는 y는 x라 그래서 y는 x가 되고 y는 a라 그러니까 하나는 탄젠트 세타, 세타 원이 일이고 세타 투가 a인 이런 직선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이렇게 됐을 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세타 투에서 세타 원을 빼면 되죠. 그죠? 자, 왜 그런지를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탄젠트 세타를 한번 우리 계산해보자. 자, 세타 투에서 세타 원을 빼야 되니까 탄젠트, 자, 공식 한번 쓴다고 생각하고, 자, 이렇게 되고 일 빼기 탄젠트 세타 투 탄젠트 세타 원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여기는 요게 세타 투 빼기 세타 원이 여기가 플러스가 돼요. 자, 그럼 여기 이제 넣어봅시다. 우리 일 더하기 하나는 일이고 a죠. 그 다음에 a 빼기 일, 일 빼기 a나 a 빼기 일로 해서 절대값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육분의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이, 자, 육분의 일, 일 더하기 a라고 써봅시다. 그럼 육 에이 빼기 육이 일 더하기 a가 되겠죠? 그러면 오 에이가 얼마예요? 칠이 나오니까 얘는 오분의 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답이 맞나 모르겠네요. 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맞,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는 가볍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십사 번 보겠습니다. 십사 번. 카메라를 살짝 돌리고. 자, 십사 번을 보시면, 자, 이거는 이제 언제 문제냐 하면은, 자, 이천십구 년 칠월 문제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비교적 최근이네요. 그죠? 자, 탄젠트 알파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라고 하셨습니다. 자, 코사인 x가 이런 범위에 있대. 자, 그럼 일단 사람은 많이 보던 형태가 아니면 당황하게 돼 있어요. 자, 이거 딱 보는 순간 딱 얼음 오죠, 얼음. 그죠? 어씨, 뭐지? 자, 그런데 아씨, 뭐 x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덧셈 정리 한번 써보자 우리. 응? sin x, 신 코스, 코스 신 이런 거 아니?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얘를 갖다가 그림을 그려 보시겠습니다. 여기 알파가 있는데요. 십이분의 오래요. 자, 당연히 얘는 십삼 나오겠지. 자, 그런데 얘네 두 개 중에 하나가 음수야. 자, 거기 몇 사분면이라고 나와 있지? 아, 알파는 사사분면이라고 나와 있죠. 사사분면은? 사사분면은 뭐가 음수일까요? 월사탄 코니까 사사분면. 자, 이거 여기다 이렇게 그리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봐봐. 여기 얘가 십이분의 오하고 똑같잖아. 그죠? 요게 음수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음수 이렇게 써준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자, 봅시다 우리. 자, 그럼 이제 얘는 요거 대신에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코사인 알파니까 십삼분의 십이라고 쓸 수 있죠. 자, 얘는 십삼분의 마이너스 오라고 쓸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됩니다. 코사인 x. 자, 암산 좀 할까 우리? 아, 그냥 쓰려고 칸이 좁아가지고. 응? 자, sin x 십삼분의 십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코사인이니까 넘어가서 십삼분의 십팔. 자, 코사인 x라고 씁시다 우리. 넘어가서. 자, 그러면 십삼분의 십이 sin x가 나와 주시고 얼마야? 코사인 x 다시 넘어가시니까 코사인 x 넘어가시니까 십삼 분의 이십육에다가 오를 더하니까 삼십일이죠? 자, 이렇게. 자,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은 탄젠트 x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탄젠트 x. 어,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그럼 십삼 없애고 십이 나누면 십이분의 십육. 자, 코사인으로 나눠. 탄젠트 x. 자, 십팔 분의, 아, 십팔 분의 아니고 십이분의 삼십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이제 약분해주면 되겠죠. 삼분의 사. 이건 약분이 안 되네. 합은, 합은 구하래. 그럼 십이분의 사십칠인가요? 십이분의 사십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답 맞나 확인? 네, 어? 사십구인데? 내가 더하기 잘못했네. 으이? 이십육, 삼십, 뭘 잘못했는데 계산을? 아, 여기 왜 십팔? 여기 아, 뭐야 이게 진짜. 이렇게 돼요. 네. 더하기 잘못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가 십팔 번 문제입니다. 사관학교 문제. 자, 얘 직선이 이렇게 돼 있대요. 이렇게. 여기 두 번 썼네, 그지? 두 번 쓸 이유 없는데. 자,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은 탄젠트 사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를 계산해 보래요. 에이, 밋밋하다. 너무 싱겁다, 야. 자, 이거 봐봐. 지금 탄젠트 세타 얼마냐, 여기? 응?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잖아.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거 알죠? 자, 그러면 얘는 일 빼기 탄젠트 사분의 파이 탄젠트 세타 탄젠트 사분의 파이 더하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죠? 얘는 일인 거 아니까, 얘는 일인 거 아니까, 그죠? 얘 여기다 넣어주면 돼요. 계산 여러분들이 하세요. 자, 요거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정답이 요게 몇 번이냐 하면은 칠분의 일 나오면 돼요. 칠분의 일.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조금 지웠다가 뒤에 문제 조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